졸업생 특화 프로그램이란 협성인의 졸업 후 진로와 취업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. 졸업생뿐만 아니라 막학기 졸업 예정자도 신청 가능합니다. 졸업생 특화 프로그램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진로, 취업, 비교과 프로그램입니다. 스터디와 멘토링을 통해 진로를 탐색하고 기초부터 실전까지 단계별로 준비합니다. 두 번째는 졸업생 커리어 성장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직무 특강부터 모의 면접, 일대일 컨설팅까지 취업에 필요한 준비를 체계적으로 도와드립니다. 세 번째는 체인지업 프로그램입니다. 면접왕 이형과 함께하는 동기부여 특강과 에이아이 자소서 훈련과 스터디 그룹을 진행합니다. 신청 방법은 큐알 입력 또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